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24일 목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1344번째 시간 2021년 6월 15일 최홍석 선생님이 보내주신 초음파 증례입니다. 증례토에 앞서서 제가 광고하겠습니다. 수서 심장 초음파 제39기 허정근 선생님이 담당합니다. 2021년 7월 7일 수요일, 7월 9일 금요일, 7월 10일 일요일 3일간에 걸쳐서 5분의 선생님 모시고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에서 실습 위주 교육을 진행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허정근 원장님 심장 초음파 스캠퍼 동영상 USB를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5명 중에 4분이 등록하셔서 지금 한 자리 남았습니다. 지금 신청 바랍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보겠습니다. 증례. 자, 증례는 최용석 선생님이 보내주셨습니다. 32세 여성으로 만성 피로감, 손떨림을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혈액검사상 이 parathyroid 호르몬과 serum calcium은 정상입니다. 우측 갑상선 하부에 부갑상선 선종이 의심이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갑상선은 하시모토 갑상선염입니다. 표면에 요철상이 있고 isthmus 부분이 좀 커져 있습니다. 그리고 multiple한 저에코 결절, 요거는 가성결절입니다. 다음에 문제는 요 우측 갑상선 하부분에 경계가 명료한 oval형의 저에코 결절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최홍석 선생님은 parathyroid gland 생각했는데 사실 알기 어렵습니다. 칼라 도플러를 떼어봐야 됩니다. 여기 림프절의 혈류가 보이면 요거는 림프절이고, 만약에 periphery 혈류가 신호가 들어오면 요거는 부갑상선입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는 parathyroid gland인지 lymph node인지 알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조금 oval한 형태고 저에코의 결절이고, 그래서 parathyroid gland보다는 lymph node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시모토 thyroid gland는 이 lymph node 종대를 잘 동반합니다. 예.
다음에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해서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USB를 소개해 드립니다. 이 USB를 열어보시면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갑상선 파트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Diverticulum이죠. 자, 침을 한번 삼켜 보십시오. 보십시오. 움직이죠. 안에 이렇게 가스나 음식물이 esophagus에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여기 esophagus죠. Esophagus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횡단상을 다 보고 난 뒤에 그 다음엔 probe를 아까처럼 이렇게 세워서 종단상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right side 마찬가지로 이렇게 concave하게 만들어서 밑에까지 쭉 end까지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left thyroid gland의 최종단상에서 probe를 봐주십시오. 내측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다시 probe를 외측으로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끝까지 보게 됩니다. 끝까지 보게 되면 여기 muscle common carotid artery가 보이죠. Common artery도 보이고 esophagus도 보입니다. 이렇게 이제 관찰하시면 thyroid gland의 관찰은 끝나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thyroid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USB입니다. 이 USB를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 어디서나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번에 선생님들의 요청에서 제가 질환별 초음파 강의, 초심자를 위한 김일봉 원장 ultrasound 교육 USB를 만들었습니다. 이 USB는 내용이 방대합니다. 이 우리 초음파 전반에 대한 강의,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비뇨기 초음파, 그 다음에 갑상선 경부 초음파, 부인과 초음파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글 교재 파일도 부록으로 들어 있습니다. 스캔법 동영상 33만원, 질환별 초음파 강의 33만이고 두 개 동시에 주문하면 60만원으로 할인해 드립니다. 다음에는 제가 송도 초음파 소식지 제1호부터 500호가 담긴 USB를 소개해드립니다. 송도 초음파 소식지는 초음파 소식 이외에도 그 안에 다양한 초음파 증례가 들어있습니다. 일종의 초음파 증례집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 송도 초음파 소식지 증례집, 네, 많은 선생님의 애독을 바랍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